락스타 게임즈에서 이천십구 년에 지티에이 식스 나온다고 했습니다. 게임 안에서도 알림 나왔고요. 락스타 게임즈에서 공식적으로 얘기를 한 건가요? 오늘 하루 종일 그것 때문에 마음이 싱숭생숭해. 아니, 근데 락스타 게임즈에서는 없었어. 아무 말이 없었어. 아니, 십구 년에 나올 수도 있어. 근데 이거는 그냥 뇌피셜인데, 이게 왜냐면은 이천십삼 년에 이천십삼 년 구월 이십육일이었나요? 지티에이 파이브가 나왔죠? 그리고 육 년 후면은 이천십구 년이잖아. 무튼 지티에이 포에서 지티에이 파이브로 넘어가는데 오 년이 걸렸잖아. 오 년이. 그러면은 이천십삼 년에서 플러스 육 하면은 이천십구잖아. 요거 지티에이 식스 coming. 야, 내가 한번 들어가 보자. 나도 한번 뜨나 보자. 이거 근데 실제로 본 사람, 지티에이 식스 나온다는 거 게임 내에서 뜬 사람 있어요? 아, 진짜? 어, 생각보다 있네? 다 뜬다고? 그냥 게임 들어가니까 떴어? 그냥 딱 들어왔을 때 뜨는 거야? 왼쪽 아래? 안 뜨는데?
저도 오늘 한 두 시간, 세 시간 동안 지티에이 하는데 한 번도 안 떠가지고.
근데 또 뜬 사람이 많아. 사람들 중에 뜬, 떴다고, 뜬다고 했던 사람들.
예, 저랑 같이, 예, 저랑 같이 하시던 분들, 분도 떴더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
스샷도, 스샷도 보내줬어요, 저한테.
어... 어?
형 방송 켜놓고 하고 있었어.
아, 지금 지티에이 식스 나온다고 지금 아주 그냥 루머가 떠돌고 있는데 지금 배그가 손에 들어와? 아, 어, 식스, 식스.
식스요? 형 지금 식스잖아요.
<laughs> 아니야, 파이브야, 파이브. 지금 사람들이 공개 세션에서 뜬다고 하잖아. 초대 세션에서 안 뜨는 거고 공개 세션에서만 뜬다는 거면은 이거는 핵일 가능성이 정말 농후하네. 지금 계속 안 뜨고 있거든요, 저도. 어? 방금 떴다고? 어디 있는데? 아까 떴었는데 나 나간 거야 지금? 어?
근데 저것도 사람들 돌린 거고 저 문구가 며칠 전부터 나오고 있어요. 서버 관리를 그지같이 해도 해커가 그렇게 하는 걸 지금 계속 놔두고 있는 건지 일부러 어그로 끌려서 흥행하려고 그러는 건가. 그러니까 아니 진짜 해커면은 애초에 지금 다 잡았어야지. 지금 방금 영상도 유월 이십팔일 영상이야. 에? 벌써 오 일 전이란 말이야. 오 일 전인데도 아직까지 뜬다는 거는 아니 관리를 안 한다는 거야 뭐야. 뭐 이게 이게 진짜 아니면은 뭐 그냥 당일날 바로 정정하든가, 어? 락스타 소셜클럽에다가 그런 얘기를 제대로 얘기를 해주든가 해야 되는데 아니 없어 없어 없어. 아니 이게 뭐야? 어? 락스타 게임즈가 아무래도 외국 기업이라 외국 기업인 특성상 일처리가 빠릿빠릿하지 못합니다. 한국처럼. 그래서 그런 건가? 노이즈 마케팅인가? 아, 좀, 좀 서운하네요. 좀 빡치네요. 좀 락스타 게임즈한테. 그래도 사랑합니다. <laughs> 네. 뭐 알아서 하겠죠. 예. 지티에이 식스 나오겠죠 언젠가. 영 점 일 퍼센트 희망을 걸어본다. 우리나라가 독일한테 이 대 영으로 이길 줄 누가 알았어? 어? 마찬가지로 지티에이 식스 이천십구 년에 나올지 안 나올지 누가 알아? 나는 걸어본다. 그 조금의 희망에 한번 베팅해보겠습니다. 제발, 제발 이천십구 년에는 백만 가자 제발.